습관이라고 하는 것은 양날의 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습관을 가지고 사느냐, 거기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불행해질 수도 있고 행복해질 수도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기는 습관을 가지고 살아야 사는 재미도 있고 이기는 데 따르는 삶의 만족이 우리에게 가득 차게 되는 것입니다. 이기는 습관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 이유가 뭐냐? 세상에서 살면서 유혹의 욕심에 붙들려 살기 때문에 그것이 나쁜 습관으로 굳어지면서 그 나쁜 습관을 뿌리칠 수 없어 그 습관에 매여 결국 자신을 망하는 길로 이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욕의 욕심을 제대로 해결하지 않는 한 이기는 습관을 가진다고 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개인에게 형성된 습관이 나쁜 습관이든 좋은 습관이든 그 습관이 그 사람이 살고 있는 가정과 사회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나쁜 습관을 가졌으면 나쁜 습관을 따라서 나쁜 영향력을 나타내게 되고, 좋은 습관을 가졌으면 그 좋은 습관을 따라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새로운 습관을 가지고 살려고 해도 과거의 습관이 그 사람을 강력하게 붙들고 있으면 과거의 습관에 매여서 과거의 습관이 시키는 대로 노예처럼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왜 이기는 습관을 가지고 살아야 되느냐? 사람들은 자기의 내면을 볼 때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잠재력을 보기보다는 오히려 자신을 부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우리의 내면의 변화가 새롭게 일어나지 않으면 아무리 인생을 살더라도 진정한 의미에서 가치 있는 인생, 새로운 인생을 살아갈 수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새롭게 된다는 것은 내 힘으로, 내 노력으로, 내 수양으로 되는 게 아니고 위로부터 성령으로 새롭게 되어야만 새롭게 될 수 있다. 그 말이에요. 이기는 습관을 가지고 살려면 성령으로 우리의 속사람이 새롭게 변화해야 되는 것입니다. 새로운 습관을 가지고 살아가려면 말씀으로 무장해야 합니다. 진리가 우리의 삶을 움직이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습관이 이기는 습관으로 변하려면 말씀에 붙들려야 합니다. 이기는 습관을 가지고 날마다 승리의 개가를 부르며 힘차게 노래하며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